뭐야?
<laughs> 빨리 빨리 가, 빨리.
뭐 아니야.
빨리 와.
이게 뭐 하세요?
아직 밀고 있었냐?
빨리 와라고. <laughs> 어.
미쳤네.
브리기테, 호그, 겐지.
근데 브리 호그 아 저 호그 있었네?
라인.
이변이다.
그래 빠짐. 두루치기 해야 되는데.
솜브라 사운드 아니 솜브라.
와!
와, 힐 밴 다수, 힐 밴 너무 많아.
여러분 솜브라 있어요.
아.
힐러를 살렸다. 하나 다른 팀이 다 죽었어. 어?
에이씨.
히.
에이씨.
야, 겐지 나가야 돼.
솜브라가 뒤에 있었어.
솔저 이렇게 솜브라 같은 새끼.
그쪽 솜브라 그쪽으로 갔는데.
실량이 그렇게
아!
왜 여기 있어? 와?
아, 해킹 당하고 돌진 당하고.
근데 6인 큐구나. 아, 잘하더라.
안돼, 디바 있어.
6인 큐라니.
이 솜브라, 이 솜브라, 솜브라 잡는 것도 도와주시고 살려주시고.
라인 개피?
저저저저저저저저저.
우리 하월이 왔어.
빠졌어요.
구세주 갔다고. 솜브라 또 쳤어. 안전한 솜브라 새끼
솜브라 소리.
힐러 그러던데? 얼마 존나 필요하거든?
솜브라 소리.
아니, 내가 존나 무서운 게 있잖아. 호구한테 끌리거나 아니면 우리한테.
아우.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솜브라 새끼를 봐야 돼. 근데 뭘로 봐야 될지 모르겠어 이제.
어, 그거 호그 뺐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겐지가 문제야. 손가락 존나 못해. 뭔 손가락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우리 팀 솜브라 있어.
아, 맞다.
뭐야, 존나.
하월님 뽕뽕뽕 뽕뽕뽕.
아, 왜 끌려, 이게. 다 넣었다.
나이스, 나이스.
어라, 다 넣, 아. 야, 아나 잡아주냐, 아나?
아, 씨발 겐지 살아있어요 여러분. 겐지 살아있어요.
예. 겐지 확인. 위로 올라감.
이걸 내가 놓쳐버리네.
하나 필이야, 하나 필이야.
하나. 오, 나이스.
아이고, 튕겨내기요.
아, 다 묻다. 이거 빡겜한다, 이제.
먹고 빡겜해?
아, 우리도 솜브라 있네.
야, 음주워치 하면 얼마나 옵시가 잘 돼.
아,
너 그라가
인정.
갖고 싶다.
건데. 나이스.
호그 사운드.
저번에 언제지? 애니 누나랑 할 때.
솜브라 위, 솜브라 위.
풀 치.
여러분 솜브라 어디서
호자 호그.
야, 괜히 제압! 제압, 괜히 제압, 짤!
나이스. 솜브라도 솜브라 잘랐어.
야, 라인 잡자, 라인.
아,
라인 컷 라인.
잡았네, 잡았어.
아, 다 저걸 쓰려고 나 해킹한 거 같은데. 아니, 쓰려고 나 해킹한 거 같은데.
깨면 좋다, 뽕
근데 나 해킹 풀린 다음에 썼어.
솜브라 덕에 제가 나 볼 생각 안 했어.
겐지 원래 있었어?
아, 원래 있어.
겐지 위에.
아까 뽕감 제압했잖아.
겐지 개피.
한 대 맞았는데?
컷. 컷, 컷, 컷.
대포로.
아, 힐 밴 실화냐?
아이고 우리 일배.
아우. 이게 안 되네.
좀 재우고
빠졌어요.
아 씨발 저게 안 들어간다고?
힐 밴 못 매겨? 힐 밴 없어?
지지고 먹네.
호그 힐 밴 못 매겨, 왜?
아 내가 잠깐 재웠거든? 근데 재웠는데 라인이 말았어.
아니, heal ban, heal ban, heal ban.
힐 밴 이제 있는데?
배우는 거 말고.
로보 개피 로보 피.
아나 2층에 있어요.
라인 잡자, 라인, 라인, 라인.
아나 2층.
걸리고 잡았네 나 이거.
아나 2층에 있고,
하나 있어.
겐지도 위에 있었고, 겐지 위에요.
승현이 옆에 있어요.
도망갔대요. 야, 나 빼고 궁 다 있네.
아, 개 먹고 막 매일 자고 일어났는데 머리 깨지는 거 아니야?
겐지 위.
왼쪽에 누구 있나봐. 왼쪽 건물 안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힐 밴.
그렇게
아, 애들 다 옆.
확인 안 돼요.
오른쪽에 너무 많아.
어 네네. 호그 개월도
잠깐만, 라인 뒤, 라인 뒤. 라인 오고 뒤. 끝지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겐지 화물 화물 겐지 화물.
야, 이걸 제압해버린다.
어 그래요?
EMP 쓸 거야 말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안돼 누가 재웠어.
솜브라 EMP 있어.
쓸 거야 말 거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말아라 말아. 잡았어.
나 잡았어. 별로 들어오더라고. 어디 있는데?
아, 알았어.
오른쪽?
누가?
임?
누구인지를 말해야지. 주어를 빼먹으면 어떻게 씨발년.
그니까 누가 오고 있다고.
주어를 왜 빼먹어 이게.
애들 다.
애들이래, 애들이래, 애들이래.
야우.
아,
미친.
야, 솜브라.
미쳤다.
보자.
예, 예.
뿌뿌뿌뿌.
<laughs> 저 기준인데.
오랜만에.
홀리
아, 열심히 하네.
아니 아, 그 타이밍 섞였다.
오케이.
야, 이거를 그 선생님, 이렇게까지 본 솜브라 중에서 제일 잘한 거 아니야?
그쵸. 다른 타 솜브라.
뭔가 잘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로독 아래.
아, 근데 한 번 가지고 평가를 할 수는 없긴 한데.
해봐 이거. 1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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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여기.
떠라 떠라 다 넣었어.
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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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도망간다.
아, 허리 나이스.
손 불에 지.
맞네.
야, 니가 있냐? 디바가 있지?
그리 빼고 루시오.
아, EMP 잘 매겼잖아요.
넌 좋은 거 있을 뿐이야.
안 들어와서.
야, 이 게임.
겐지 빼고 트레.
아, 트레 짜증나네.
에임
빨리
나 초월 있어.
안.
던져주세요.
바로 거기서 하는데. 아이고.
어, 뭐야, 파라. 안 돼.
야, 뒤로 호구 와. 뒤로 호구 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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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어, 뭐 라인인데?
헐.
돌진, 라인 돌진 빠짐. 호그의 피컷. 살아있어요?
있어.
야, 야,
와, 아, 저걸 잘라.
거기 왜 자고 있는 디바 아니고?
고틈에 거기에
빨리 빼요. 내려, 내려.
저걸 잘라버리네.
트래킹 해주지. 트래킹 해주지 이거. 안하게 피.
파라 필, 파필.
아, 에이. 커, 커. 트레, 트레.
뭐야, 갈고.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컷.
와, 저걸?
아하.
EMP 잘 박는다.
잘 썼네.
어.
파라 못 오죠?
파라 어디?
나 잠깐만. 앙소대.
파라 짤. 파라 짤.
와, 딜이 7777이야. 이런, 씨.
와, 멋있다. 저 임무기어 0000인데.
777.
선상으로 쳐주나요?
이거 유튜브 각?
올라가겠죠?
홀리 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아. 한 명 누구야? 저거.
하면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가 빠졌었네.
아, 시원했다.
아, 근데 카드가 안 나오네.
뭐래.
추천이나 추천 줘야겠다. 예, 아쉽네.
쿨한데?
어, 바뀌었네.
아, 왜 그래?